아, 저렇게 해야지만 운동하는 거였구나. 민트 언제 봐도 예뻐요.
민트가 너를 알아보는구나.
그치?
민트 이렇게 불러봐.
민트. 냐.
민트!
민트.
민트. 약간 하이톤. 엄마랑 비슷한 톤으로 해줘야 돼.
냐. 민트. 민트. 귀만 쫑긋쫑긋. 오늘.
What? 하고 해야 되나? 아니지. 내려와야 돼. 알았어.
아, 민트야. 이렇게 하면 이모가 어떻게 또 너를 잊으라고. 바빠가지고 많이 못 놀아줬구나.
이모의 사랑을 갈고.
이모 사랑 갈고.
내가 지금 보니까 자기가 놀아준 사람한테만 가네.
그치? 이쪽은 아까 초절정 애교를 부리더니 이제 흥미가 떨어졌으니까. 민트야.
엉덩이를 때려줘야지 애교가 나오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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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쟁이, 애교쟁이.
우리 민트 유명해져라.
애교쟁이.
이모랑 놀고 유명해져라. 유명한 이모야.
야! 발라당 또 발라당. 응.
민트 행복. 우리 민트 행복.
힐링돼, 힐링.
완전 고양이 내 손에 희생한다. <laughs> 민트야, 난 너만 행복하면 돼.
제가 치는 게 아니라 이 아이가 부비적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꽤 힘이 세. 그르릉 그르릉
고양이한테만 따뜻해.
그르릉. 나코 맛있어? 나코 왜 나코만 맨날 밥 먹어? <laughs> 그래서 사진이나 영상 찍으면 나코가 밥 먹고 있는 게 되게 많아. 였어? 우와. <gasps> 어이구 잘한다.
어머! 괜찮을까요? 괜찮나요? 우와. 나코 두 번 하고 지침? 네? <laughs> 펑퍼짐 해주는 거 왜 이렇게 귀엽니?
너무 귀엽지?
어. 나코, 펑퍼짐. 예쁜 two shot.
투샷 조금 흔치 않지?
진짜 흔치 않아. 나코 밥 안 먹는 모습 오랜만이야. 근데 내가 이거 먹고 운동하러 가야지. 근데 참 착하게 사람 음식 손을 안 대.
애들은 맛있는 거야, 사람이지.
이모 이제 갈게. 민트 안녕. 민트 배웅할 거야? 응, 가지 마. 정말? 어머나, 가지 마까. 알겠죠. 엉덩이다 쳐주고 가라고? 이렇게 예쁘게 하는데 내가 어떻게 널 놔두고 가? 아이고. 응? 뭐라고 민트야? 가지 말라고 이제? 민트 가지 말라고? 이모 가지 말라고? 이거 켜줄까? 이제 시들시들? 아, 나코도 잘 있어? 예쁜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갈게 이모 안녕. 안녕.
애들이 어딨네?
근데 얼굴에 갖다 대면 이렇게 되게 관심 보인다?
애들이 없네?
어? 얘는 간다. 민트는 엉덩이를 두들겨주는 걸 좋아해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꼬리 들었다, 그치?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이걸로 같이 놀까?
아, 이제 스타일이었다.
같이 놀까? 같이 놀까? 민트 너 나한테 그냥 지난번에도 계속 왔었잖아.
남윤이도.
나코도 왔어. <gasps> 나코도 여기 관심 있어. <gasps> 어이구 다리 길어. 어이구 다리 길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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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가요? 근데 이게 무슨 장난감이길래 이러나? <gasps> 어이구, 자, 자, 봐봐. 너가 가질래? 너가 가질래? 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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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민트도 살이 빠져, 아, 나코가 살이 빠졌네요. 다이어트 했습니까? 어? 뒤에 런닝머신으로 달렸어?
런닝머신에 가면은 뜁니다. 그 끈을 잡고.
어머, 정말 리즈 시절 미모가 돌아왔어요, 우리 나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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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렵해, 날렵해, 날렵해. 민트가 가져가자, 그냥. 민트가 가져가자. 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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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민트 이제 관심 없음? 나코 나랑 놀자. 나코. 아이고, 아이고, 관심 보여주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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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야생의 이를 보였어. 아, 저렇게 하지만 운동하는 거였구나. 오! 자, 나코 운동해야 돼. 운동해야 돼. 운동해야 돼. 운동해야 돼. 여러분은 지금
남자, 상남자네, 상남자.
고양이의 런닝머신 보고 있습니다. 나코 뛰어야 돼. 운동해야 돼. 나코. 와, 민트가 지금 갑자기 민트! 와, 민트! 민트! 민트야!